마르지 않는 돈줄. 그게 그 인간들이 가진 힘의 원천인 거야. 만약에 자기가 그 돈줄을 쥐고 있으면 천 실장처럼 되지 말란 법이 어딨어. 안 그래? 미스터 백, 자기가 원하는 걸 말해봐. 내가 도와줄게.
혹시 만나본 적 있어요?
금지는 기태가 어떤 임무를 부여받고 자신에게 접근했는지 알고 있었지만 기태를 자신의 편으로 만들기 위해 사업을 도와주겠다는 제안을 한다.
이케다 유지요.
이젠 백기태 씨라고 불러야 하나?
백기태라고 합니다.
안 그래요, 백기태 씨?
기태는 마침 야쿠자와 마약 거래를 재개시켜야 했고 발이 넓은 금지의 인맥을 이용해 이케다 유지를 다시 만날 수 있게 된다.
겁니다.
조만재 대신 나와 사업을 하고 싶다. 중정 과장이 직접.
안 됩니까?
황 국장은 알아요?
알아야 합니까?
이 사업 제대로 해볼 생각 있어요?
그렇게 안 할 거면 시작도 안 합니다.
유지는 독자적으로 사업을 해보겠다는 기태의 대담한 제안을 수락하고 제대로 사업을 할 것을 확인받으려 하는데.
협박으로 들리는데
협박 맞아요. 자신 없으면 빠지고.
한 가지만 물어봅시다. 会いたかったですか？自分は会いたかったです。